이제 위쪽이 그러니까 순수 아칸이고 밑에 게 이제 광칸이거든요. 광칸인데 또 궁금하죠? 데미지 이제 차이가 이제 얼마나 나나? 여기서 그 데미지 순위를 한번 볼까? 그 광칸이, 예, 광칸 자체가 제일 잘 나오네요. 보니까 제일 잘 나오고, 이제 오직 데미지만, 쿨감 관련 안 하고 오직 데미지만 이제 차이를 보자면 퍼센트로 볼게요. 퍼센트로 얼마나 올라가나? <laughs> 0.6%. <clears throat> 그러니까 광칸이 0.6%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laughs> 되는데, 근데 범위잖아. 범위다 보니까 범위가 넓어진다는 걸 생각하신다면 광칸이 뭐 갈아탈만 하죠. 그냥 갈아타는 게 정답인 것 같기도 하고, 정답인 것 같아요. 내가 봐도. 그래서 이제 쿨감을 생각한다고 하면, 그러니까 뭐 쿨감은 여러 가지 있지만 일단은 대표적으로 그냥 몇 개만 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던담 가셔가지고 뭐 활용을 이제 활용 세트 뭐 바꾸던가 교감을 바꾸던가 아니면 이제 거파무게 1옵션 2옵션 뭐 그것도 바꿔보던가 뭐 말씀대로 이제 아토믹, 근데 아토믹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TP 신발은 저 캐릭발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TP 잘 받는 직업이면 이제 TP 신발도 좋을 수가 있고요. 더군다나 이제 목걸이가 검별이 빠지잖아. 검별이 빠지니까 이제 그 속도를 무기 광칸에 검별이랑 똑같은 옵션을 갖고 있어가지고 공속 이속이 20%, 쾌속은 더 높네. 10% 더 높고 검별보다. 유틸은 뭐 똑같을 거예요. 똑같을 거고. 범위 한번 볼까? 근데 웨폰은 범위를 볼 수 있는 게 없어서 여기서, 아니 끝에서 발도를 하면, 오, 야, 이건 아토믹이요? 쿨감 속도? 아, 근데 그렇게 되면 목걸이가 범위가 빠져요. 목걸이 범위가. 여기에 범위가 16% 있어가지고 이거 빠지면 광칸하기 힘들 것 같은데. 목걸이 빼고 한번 해봅시다. 되나? 그러면 이제 무게 8%, 8%, 8%, 24%, 그 다음에 거파 12%, 그 다음에 심연 5%, 5%, 5%. 아, 되네. 되네. 목걸이 빼고도 되긴 하겠네. 심연 3개를 가긴 해야 되네요. 심연 하나 빠지면 안 돼. 2% 부족하네. 심연은 3개는 무조건 고정이고 목걸이 빼실 거면. 범위 한번 보죠. 범위. 발도가 뭐 이 정도? 아, 넓다. 그 다음에 3단. 오우, 씨. 이 바람 보세요. 바람. 어이구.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아칸. 이게 이제 범위 세팅 아닌 걸로 한번 봅시다. 이렇게 볼게요. 범위 아니에요. 광칸 아닙니다. <laughs> 씨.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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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네, 애기. 애기네? 아니, 아까 광칸 꼈을 때는 범위가 여기까지 이제 다 맞았잖아. 범위 없을 때는 이 정도. 애기네, 애기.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신검. <laughs> 예, 맞긴 맞는데 아까 범위 차이가 너무 심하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신검 바람이 여기까지 오네, 여기까지. 다시 한번 보자. 광룡 끼면 신검이, 와, 야, 진짜 차이가 너무 나는데요? 발도. 와, 야, 너무 좋다. 이거 광칸을 안 갈 이유가 없네. 오우씨, 황검. 오유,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그 다음에 맹룡. 어휴, 어이구, 스크롤 봐. 어휴. 나머지는 볼 거 없고. 3단 뭐 볼까? 3단? 어휴, 야, 3단 범위 뭔데? 원래 이랬나? 아니, 이펙트 봐봐요. 3단 이펙트를. 위아래 봐봐, 이펙트를. 광칸 아닌 거. 3단. 야, 차이 난다. 차이 난다. 3단이 이펙트가 위아래 꽉 찼는데, 그 다음에 맹룡. 애기, 애기, <laughs> 애기네, 애기.
아, 야, 좋다. 더군다나 광칸이 그 고유 오비 아니잖아요. 아, 그 상단 고유 오비 아니라서 여기서 그냥 챙겨도 될 것 같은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 근데 광용 무기는 요거 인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두부이는 그냥 이거 배터리 170개로 하이, 예, 하이 있고, 그 다음에 목걸이, 예, 목걸이도 있고, 좀 170개로 이제 두 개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무기만 이제 인장으로 사면 되겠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뭐 인장 많으신 분들은 그냥 사버리고. 아, 미스트로 사져요? 아, 융화? 아, 사진에 여기 있네. 계정당 3개네. 미스트 이제 187개. 미스트 많으신 분들은 이걸로 사도 되겠다. 좀 노가다 하셔가지고 계기 미스트 있죠. 이거 좀 모은 다음에 정가 딱 해버리면 급하신 분들은 인장 필요 없이, 나는 미스트가 없는데 이러신 분들. 와, 광칸 생각보다 너무 좋네. 뭐 이것도 제가 이제 유튜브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고, 아, 또 한 가지 쿨감 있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판별해가지고 판별하셔가지고 한번 쿨감 세트 해보시고, 일단 저는 정보만 드리는 거예요. 뭐 일단 광칸이 좀 더 세다, 이 정도만. 세긴 한데 이제 범위도 있고 넓어지고. 자, 그럼 여기까지 유바.